오늘의 현장은 천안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. 대문과 펜스를 설치하러 왔습니다. 주택이 바로 옆에 이렇게 도로가예요. 대문 따라서 지금 대문 옆으로 가서 또 이쪽으로 펜스를 걸고 풀륜관 따라서 쭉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저 위쪽에 깃발이 있는데 저 깃발 따라서 또 메쉬 펜스가 들어갈 거예요. 집 전체를 다 둘러주는 현장이 되겠습니다. 하트 아치형 대문이고요. 폭은 5600입니다. 높이는 1200이고 이 1200의 기준이 여기 문주 문 밑에 선에서부터 여기 하트 맨 위에 그 꼭대기까지가 1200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주물이 들어가 있고요. 이 하트도 전부 주물입니다. 주물에서 아주 예쁜 디자인이에요. 자, 보시는 곳은 반대편이고요. 반대편 모퉁이부터 보여드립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디자인 펜스가 쭉 이어져 나갑니다. 쪽으로 외문을 붙습니다. 문주는 아치형 문주로 둬서요. 외문과 아치 문주가 통째로 나오는 외문입니다. 자, 또 한쪽에서 포스트를 세우고 나옵니다. 딱 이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따라갈 거예요. 대문 세워주고 기둥도 세워놨습니다. 문하고 일직선 맞게 세워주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풀륜관 따라서 쭉 올라갔습니다. 기둥 다 세워주고 지금 판을 깔고 있습니다. 판을 여기 제자리다가 이렇게 하나씩 다 놔주고요. 판을 이어 붙이면 작업은 끝이 납니다. 땅이 안 파져서 총 2일차 작업으로 저희가 변경을 하였고요. 오늘 전날 기둥 다 세워놓고 판 이렇게 세팅까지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위에도 이제 판을 다 날라야 합니다. 날라주고 판에 다 붙이면 오늘 작업은 끝이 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 지금 두 명이 들어왔고요. 양평에 또 한 팀이 또 가서 대문을 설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 외문도 잘 나왔고 다 이거 다 꽂아주면은 판 다 붙여놓으면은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경사면에서 계단 시공으로 갈 거고요. 계단식 시공으로 갈 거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쭉 집 뒤까지 잘 돌려볼게요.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아치형 접이식 대문이고요. 그 뒤로는 앨리스 디자인 펜스가 들어갔습니다. 두 개 여기 경사면 따라서 갔고요. 경사면 밑으로 메쉬망으로 막아드렸어요. 강아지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직각으로 딱 꺾어가지고 이어나왔고요. 아주 예쁘죠. 여기서 또 외문, 여기로 차를 여기다가 주로 대시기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외문이 딱 있어서 바로 올라가기 좋게끔 거의 평지에 맞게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, 여기도 이제 계단식으로 이어나왔습니다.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여기 뒤쪽은 메쉬망으로 쫙 이어나왔어요. 높이 1800으로 해서 경사면이어서 제가 깊게 파가지고 심어놨습니다. 멧돼지가 좀 있다는 지역이어서 높이가 1800으로 해서 밑에도 틈틈이 다 막아놨습니다.
네, 저희는 이제 잘 시공 끝나고 이제 복귀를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.